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방프로 채널. 이제 오늘 알려드릴 거는 다운스윙, 바로 레깅인데 전거를 복습을 해드리면 일단 어드레스 잡고 앞에서 봤을 때 양팔과 나의 샤프트가 소문자 Y, 거기에서 백스윙 턴 되고 엄지, 왼쪽 엄지손가락 기준으로 엄지손가락 위쪽으로 코킹 됐고 여기에서 길게 뻗어가지고 돌리는 것까지 했어요. Takeaway, cocking, 백스윙. 다시 takeaway, cocking, 백스윙. 이럴 때 골반은 자연스럽게 나의 어깨 어떤 도는 거에 맞춰서 회전이 되면 돼요. 너무 막으려고 하지 마세요. 분할 동작을 일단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에 쭉, 쭉. 근데 이게 말로만 들으면 너무 쉬운데 사실 해보면서 약간 멘붕에 빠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일 화, 이 화, 이 화, 삼 화를 계속 생각하세요. 그리고 어, 안, 모를수록 끊어가라 예요, 저는. 요, 왜, 노래도 그렇잖아요. 요리 보고 조리 봐도 했는데 요리 보고 조리, 어? 이상하네. 여기가 엇박이야. 그럼 다시 거기만 계속 불러야지. 근데 처음부터 완창을 하고 처음부터 또 완창을 하고 그러면서 여기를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요리 보고 조리 봐도를 <laughs> 백 번 한 다음에 한 번 완창을 하면 그게 더 나아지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복습을 좀 한번 해봤으면은 이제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내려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일단 순서 지켜 내려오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죠? 어, 백스윙 top에서 순서를 지키는 게 뭐냐면 원래는 옛날에는 이렇게 가르쳤어. 무릎 열리고 골반 열리고 배꼽 열리고 팔 떨어지면서 점점 점점 와서 맞고 그 다음에 헤드 지나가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그게 맞는데 무릎을 열라고 초, 초반에 그 초반에 골퍼분들의 이야기 말씀을 드리면 얘를 이렇게 미, 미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안 하려고 배꼽을 항상 말씀드리는데 백스윙 갔다가 배꼽을 열두 시, 열한 시, 한 시면 배꼽을 열두 시 방향으로 그냥 돌리세요. 배꼽 열두 시 했을 때 골반이 앞을 본다고 해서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얘는 수직으로. 수직 낙하되는데 합을 맞춰서 배꼽 정면 보면서 수직. 옆면으로 봤을 때는 갔다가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얘는 밑으로 떨어지면서 수직. 그렇게 해서 요만큼의 손의 하강의 어떤 구간이 에너지를 응축시키는 거를 도와주니까 사실 백스윙 top에서 내려올 때 응축했다 에너지가 여기서 폭발돼야 돼요. 임팩트 때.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앞으로 나, 나오면은 응축될 게 없어. 백스윙 top에서 정면 보면서 응축이 돼야지만 여기서 폭발하면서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앞으로 갈수록 레깅에 대해서 비거리를 특히 좀 욕심내면서부터 이게 굉장히 중요해지니까 한번 여러분들 잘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쯤에서 이제 골린이 우리 대표 <laughs> 모차르트 피디님, 모르모트 피디님, 서봉수 피디님을 모셔가지고 레깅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네, 네. <laughs> 아, 이거 근데 너무 귀엽죠? 이 고프로. <laughs> 자, 한번 가볼까요? 스윙. 꺾고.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연습 진짜 안 했구나. 여기에서 레깅 할 때 배꼽이 카메라 방향 정면 시작. 정면 할 때 얘가 이렇게 내려와야 돼. 근데 어떻게 돼? 여기 중앙을 돌면서 이렇게. 그쵸? 응.
안에서 꼬이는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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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이는 느낌. 어.
뭔가 꼬이는 느낌.
<laughs> 잘하네. 꼬이는 느낌 맞아요. 저 폼 어디서 많이 본 우리 와이프랑 생클, 생, 생클 백 퍼센트래. <laughs> 정면에서 봤을 때 이쪽과 이렇게가 K자가 만들어져야 돼. 어렸을 때 Y, 이건 K. 해보세요. 음, 좋았습니다. 자, 여기에서 주의할 게 이제 여기에서 무릎이 살짝 이렇게 돼봐. 이렇게 되면 더 좋아요. 이제 오늘 숙제를 하나 드리면은 여기에서 배꼽이 한 시 방향에서 열두 시, 열두 시. 백스윙 top에서 레깅, 레깅. 그러니까 그립 끝이 밑으로 뚝 떨어진다는 느낌에 플러스 몸 도는 거 열두 시. 레깅, 레깅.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손님 떨어져 안 돼. <laughs> 팔 펴봐요, 그치? 여기서 지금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들고 들어가잖아. 이렇게 앞으로. 여기라니까, 여기. 응. 돌면서 시작. 이렇게죠. 잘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옷부터 사야 할 듯이래. 자, 이쯤에서 우리 서피디님의 어, 스폰서를 구합니다. 우리 서피디님을 도와주세요. <laughs> 자, 골프웨어 관계자분들 이거 보시고 있으면 우리 서피디님 저처럼 좀 협찬 좀 부탁드려요. 네, 그래서 오늘 어, 골린이 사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골프 에이에스엠알까지 들으시면서 연습 많이 해오시고요. 그 밑에다가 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뭐 한번 이벤트를 기획을 해보겠습니다. 대신 어, 꼭 따라오시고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자, 그러면 골린이 사 화 여기서 이만 마무리할게요. 안녕. 그만!
방프로 채널. 우리 와이프 레슨 받는데 삼 개월 동안 똑딱이 졸업을 못해요. 그만두는 게 맞나요? 아니요. 프로가 무능한 겁니다. 라고 하면은 아니 되겠죠. <laughs> 급한 언니 내 선배님일 테니까. 너무 더딘 감이 있네요. 저는 금, 그냥 풀스윙 가르치거든요. 아니 사람이 일단 누워있다가 기어다니다가 뭐 걸음마 하다가 걷다 뛰다 하는 건 맞는데 너무 그거를 걸음마를 정말 완벽하게 해가지고 뛰겠다 이렇지 않잖아요. 보통 가다가 넘어지고 또 일어나서 또 가다 또 넘어지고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기는 거부터 정말 정교하게 기어보겠어 이렇게 하나요? <laughs> 그건 사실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똑딱이도 한 삼 일만 하시라고 하고 싶어요. 그냥 골프를 좀 즐겁게 배우는 게 먼저지, 일단 휘두르는 게 먼저죠. 스윙 이뻐가지고 그거 어떻게 하시려고요? 물에 뜨는 게 먼저죠. 물에 뜨는 것도 정말 정교한 자세로 떠야 하나요? 사실 그건 아니죠.